안녕하세요, 배종만입니다. 자, 요즘 댓글을 보면 여러분들이 가시는 필드의 산란의 상황, 산란 전인지 산란을 하고 있는지 산란 후인지 조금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배스의 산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의 산란은 보통 언제쯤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빠른 곳에는 한 삼월 말부터 해서 오월 말까지 한 두 달에 걸쳐 산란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산란 시기가 사람들처럼 뭐 언제 몇 월 며칠 날 출산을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수온, 수온에 따라서 이제 산란 시기가 결정되어지는데, 아래쪽 지방부터 산란이 시작이 됩니다. 굉장히 얕은 수로, 그리고 평지형 저수지, 그리고 계곡형 저수지, 댐권까지 이렇게 산란이 서서히 진행되어서 올라갑니다. 벚꽃이 거의 질 무렵부터 산란이 시작되고, 어, 아카시아 꽃이 만개할 때 거의 이제 산란이 끝나는 그런 시기인데, 제가 있는 지금 경상도 지방은 얕은 평지형 저수지나 수로권에는 지금 한창 산란을 하고 있는 곳도 있고, 산란을 막 하려고 준비하는 곳도 있고, 산란을 끝내고 수컷 배스가 알자리를 지키는 그런 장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는 필드의 상황에 따라, 수온에 따라, 햇빛을 받는 양에 따라 산란의 시기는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산란 시기가 되면 굉장히 낚시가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란을 준비하는 배스, 출산을 앞둔 배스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먹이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우리 초봄 시즌에 고기가 이제 막 나오는 그런 시즌에는 산란 전 이제 얕은 곳으로 올라와서 알자리를 보러 나오는 배스들이 루어에 반응을 하는 그런 상황이 많고, 산란이 끝나고 나면 어느 정도 산란을 하고 난 배스들이 그때는 뭐 수온도 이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해줍니다. 그래서 낚시가 잘 되는 이유를 딱 꽂으라고 하면, 저는 산란과 동떨어져서 이미 배스들이 어, 산란을 끝내고 나서 어떤 필드에 있는 그런 배스들이 거의 대부분 연안으로 다 붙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도보 낚시를 할 때 물고기를 좀 낚기가 쉬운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드에 도착을 했을 때 배스의 산란을 어떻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일단 배스의 산란장은 원형에 가깝습니다. 한 지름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원형에 가깝고, 크기는 작은 배스들은 조금 작고 큰 배스들은 알짜리가 굉장히 큽니다. 알짜리를 어떻게 보느냐, 일단 뭐 편광안경을 끼고 보면 좀 명확하게 보이지만 편광안경이 없는 상황에서 산란장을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높은 곳에서 보시면 하얗게 동그랗게 바닥을 깨끗이 쓸어 놓고, 거기서 바닥을 깨끗이 쓸어 놓고 있는 상황이고 배스가 없다 그러면 산란이 끝나고 수컷 배스들도 이미 이제 부화가 완료된 상황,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혹은 수컷 배스가 일단 산란을 하기 위해서 산란장만 닦아 놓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필드에 딱 도착을 했는데 아직까지 산란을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군데군데 하얗게 이렇게 원형으로 한 지름 일 미터 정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 해놓은 자리가 있다. 그리고 주위에 배스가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돌아다닌다. 그런 상황이면 아마 수컷 배스가 알자리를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상황이라면 낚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알자리가 내 시야에 확인이 되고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배스가 내 시야에 확인이 된다라면 일단 물이 맑다는 조건이겠죠. 그렇게 되면 낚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어, 그리고 산란이 끝난 그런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한 지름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하얗게 만들어 놓은 자리에 수컷 배스가 딱 지키고 있습니다. 한 마리가 루어를 던지면 살짝 도망갔다가 사람이 빠지면 다시 그 자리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암컷이 와서 산란을 하고 수컷이 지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있는 배스는 낚을 수가 있습니다. 수컷 배스의 부성애는 굉장히 강합니다. 여러분들이 낚시를 이렇게 해보면 특히나 산란기 때 그런 입질이 많아요. 툭 입질이 왔는데 챔질을 해보면 안 걸리고, 툭툭 입질이 왔는데 또 챔질을 해보면 안 걸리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컷 배스 같은 경우에는 산란을 해놓은 자리에 이물질이 떨어지게 되면 그걸 계속 물어다 옮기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 물이 흐린 상황이라면 한 번에 과감하게 딱 물어서 옮기는데, 물이 어느 정도 맑아서 경계를 하는 상황이면 굉장히 예민하게 채비의 끝부분만 물고 옮기는 행동을 많이 합니다. 그런 상황일 때는 여러분들이 알자리를 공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낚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산란기 때 물색이 어느 정도 탁한 장소, 그런 장소에 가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할 때 들어오는 입질은 거의 다 알자리를 지키는 수컷 배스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즘 낚시를 가보면 연안에 굉장히 퍼드덕 퍼드덕 거리고 물고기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그 물고기들은 어떤 물고기들이냐? 바로 붕어나 잉어입니다. 자, 산란 시기로 놓고 봤을 때는 동등한 조건이라면 잉어와 붕어의 산란이 더 빠릅니다. 붕어나 잉어 같은 경우에는 어, 저수지권, 수초가 자라나는 저수지권이라면 이월 말, 삼월 초부터 산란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지금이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이 댐권인데 댐권이 거의 막바지죠. 사월 말경까지 이렇게 붕어들은 먼저 산란을 하고 나서, 그리고 붕어들 산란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또 배스들이 얕은 곳에서 이제 와서 이제 산란을 하는데, 배스 같은 경우에는 알을 붙일 수 있는 장소가 없더라도 수온만 어, 적정 수온이 되면 꼬리 그리고 가슴 지느러미로 산란장을 닦아서 부화가 될 수 있는 아늑한 그런 산란장을 만드는데, 붕어나 잉어 같은 경우에는 알을 붙일 수 있는 장애물이 없으면 산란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얕은 곳에 장애물이 굉장히 많아요. 저런 장애물에다가 이제 알을 붙입니다. 밤새도록 비비적거리면서 풀에 풀에 비비적거리면서 이렇게 필드에 이렇게 도착해서 보시면 여러분들 풀이 일렁일렁거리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풀이 일렁일렁거리고 어, 고기들이 뭐 철푸덕철푸덕거리고 그런 상황에 여러분들 처음 가서 낚시하면, 아, 지금이 배스 산란기가 이때쯤이라고 했는데 저게 전부 배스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고기를 낚으려고 굉장히 이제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지금 필드에 나가서 소리가 나는 물고기, 어, 물고기가 뒤집는 소리가 나는 그런 상황에서 일어나는 산란은 절대로 배스는 아니라는 겁니다. 배스의 산란은 수컷이 먼저 좋은 알짜리를 어, 몸으로 닦고 난 이후에 암컷을 기다립니다. 암컷이 들어오면 산란을 돕죠. 어떤 식으로 산란을 돕느냐? 배스가 암컷이 들어와서 산란 조건이 돼서 이제 알짜리에 암컷이 들어오면 수컷이 계속 배 부분을 자극을 하면서 산란을 돕습니다. 두 마리가 뒤엉켜 있는 모습을 저도 몇 번 봤는데, 배스의 산란하는 모습은 그렇게 눈에 자주 띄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만 산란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두 마리가 엉켜서 산란장에서 이렇게 산란을 합니다. 그리고 산란이 끝나고 나면 암컷 배스는 휴식을 취하러 이동을 하고, 수컷 배스는 그때부터 그 자리에서 먹지도 않고 새끼들이 부화할 때까지 알짜리를 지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산란기 때 보는 거의 대부분의 배스는 암컷이 아니고 아마 수컷 배스일 겁니다. 배스가 우리나라 생태계에서 계속 우리나라에서 뭐 퇴치를 하려고 하지만 퇴치가 어려운 것도 그런 부분입니다. 어, 수컷 배스는 본능적으로 알짜리를 지키는 굉장히 강한 그런 부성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체수 조절을 어느 정도 인위적으로 계속 하더라도 개체수 조절이 안 되는 이유가 아마 그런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붕어가 많이 들어왔을 때, 붕어나 잉어가 산란 중일 때 배스 낚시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배스 역시 붕어나 잉어의 치어를 먹습니다. 먹기는 하지만 등치 큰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은 양이 얕은 곳으로 들어와 버리면 배스는 얕은 곳에 잘 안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다고 봅니다. 특히나 지금 초봄 시즌 산란기 직전에 얕은 곳에 잉어나 배스들이 많이 몰려서 어, 있는 상황에서 낚시를 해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배스가 없진 않아요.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소극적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신 그런 필드에 얕은 곳에 붕어나 잉어들이 밤새 막 소리를 내면서 어, 풀을 일렁일렁 거리면서 산란을 하는 상황이라면 조금 기다렸다가 붕어나 잉어의 산란이 끝나고 다 그런 물고기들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난 이후에 낚시를 들어가 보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아마 얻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배스의 산란은 처음에는 굉장히 얕은 곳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수지의 최상류권부터 가장 먼저 수온이 오르기 때문에 장애물의 여건도 잘 되어 있고 그쪽에서 산란을 하는데, 시간이 지나고 수온이 천천히 오르겠죠. 가장 얕은 곳에서부터 수온이 오르고, 그리고 오월 중순, 오월 달부터 배수, 배수가 됩니다. 물이 빠지게 되죠. 저수지도 그렇고 댐도 그렇고 농번기가 되면 논에 물도 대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물이 빠지게 됩니다. 붕어나 잉어 같은 경우에는 얕은 곳에 장애물, 그 장애물이 얕은 곳에 많이 잠겨 있기 때문에 거의 상류권에서 산란이 이루어지지만, 배스는 안 그렇죠. 배수가 많이 이루어지고 나면 본능적으로 깊은 곳에도 알짜리를 만듭니다. 붕어하고 배스하고 산란의 특징 중 가장 다른 점이 바로 그 점이라는 거죠. 붕어 같은 경우에는 배수가 이루어지더라도 알을 붙일 수 있는 장애물이 직벽권에는 없기 때문에 물이 빠지는 걸 알면서도 상류에서 산란을 하지만, 배스 같은 경우에는 물이 많이 빠지는 시기에는 직벽에도 알짜리를 만들어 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으로만 낚시를 배운 우리 초급자분들은 아, 산란은 얕은 곳이지, 산란은 쉘로우다, 이런 공식만 갖고 있으면 직벽권의 산란장이 아무리 많이 만들어져 있고 좋은 조건이 생긴더라도 직벽권이나 제방권은 낚시를 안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이 뭐냐면 배스는 굉장히 영리합니다. 물이 많이 빠지는 시기면 그때가 한 오월 중순에서 오월 말경까지 이제 물이 많이 빠지는데, 그 시기에는 직벽권이나 제방권도 좋은 산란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부화의 확률은 조금 떨어지겠죠. 햇빛이 투과되는 게 깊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심이 어느 정도 깊은 장소에 산란을 하면 어느 정도 부화의 확률은 떨어지겠지만, 물이 빠져서 알이 말라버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좋은 선택이기 때문에 배스 낚시를 하는 우리 angler들은 산란 막바지, 그 저수지에서 가장 얕은 곳에서부터 산란이 시작이 되고 큰 개체부터 먼저 산란을 시작합니다. 산란기에 가서 재미를 봤죠. 그 다음번에 일주일 이후에 출조를 하면 얕은 곳에서는 작은 고기들만 나오게 되죠. 작은 고기들이 이제 산란을 하게 되면 그때는 조금 더 깊은 경사가 있는 직벽권이나 제방권에 가서 낚시를 하셔도 그곳에도 알짜리가 있고 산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더 깊은 장소, 그리고 배수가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조금 더 깊게 공략을 하는 것도 산란기 낚시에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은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산란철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채비는 어떤 채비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 더 이상 스피너베이트나 jerkbait, minnow에는 반응이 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산란기가 되면 알짜리를 지키는 배스, 수컷 배스는 어느 정도 자기 영역을 갖고 있죠. 그 산란장, 알짜리 근처에서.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채비는 이제 수평적인 움직임을 갖고 있는 루어보다 수직적인, 그 자리에서 점을 딱딱 찍어주는 알짜리가 있을 만한 곳에서 정확하게 캐스팅을 해서 수직적인 움직임이 나와서 배스가 아, 내 알짜리에 떨어지는 이물질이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채비. 대표적인 채비가 네꼬리그 정도. 네꼬리그가 산란기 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물론 연중 어떤 시기에든 사용이 가능한 채비지만 특히나 산란기에는 네꼬리그, 그리고 수심이 얕은 어, 장애물이 많은 장소라면 rubber jig, rubber jig 같은 채비로 좋은 장애물 바로 옆에 캐스팅을 해서 수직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네꼬리그나 러버 지그 같은 채비가 좋고, 조금 더 넓은 범위를 공략을 해야 되겠다라고 싶으시면 아직까지는 초봄 시즌이기 때문에 뭐 프리리그의 반응이 썩 좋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산란이 시작되고부터 이제 본격적인 소프트 베이트 낚시가 시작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어느 순간 스피너베이트나 minnow의 반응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네꼬리그나 러버 지그를 가지고 배스의 알짜리가 있을 만한 곳, 배스가 산란을 위해서 얕은 곳으로 올라와 있을 그런 장소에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 산란이 본격적으로 어, 진행되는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 자, 지금 이제 오월, 이제 사월의 막바지인데 오월 오일 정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정도 기점으로 해서 어, 전국 대부분의 강, 저수지, 어, 이런 댐권까지 본격적으로 아마 산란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낚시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산란기 낚시 준비 잘 하셔서 연중 어, 가장 많은 마리수 그리고 가장 큰 사이즈를 낚을 수 있는 산란기 재미있게 낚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